최근 국내 연구진이 수소연료 전지차의 성능을 높이고 안전성과 내구성 향상에 기여할 생산 공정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십육 일 한국표준과학연구원 연구팀이 수소연료전지 표면의 미세한 결함을 생산 공정에서 감지할 수 있는 딥러닝 기반의 실시간 쓰리디 측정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연료전지 표면 형상을 실시간 쓰리디로 측정하려면 원샷 패턴 주사 방식이 활용됩니다. 이 방식은 물체 표면에 촘촘한 복합 격자무늬 패턴의 빛을 쪼인 후 반사돼 나오는 빛에 변형된 패턴을 분석해 흠집이나 손상 등의 삼 차원 정보를 얻어냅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표면의 반사율이 낮거나 다양한 패턴이 섞여 있는 형태의 경우 측정이 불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연료전지의 핵심 부품인 금속 분리판은 표면이 울퉁불퉁한 스테인리스 소재로 돼 있어 산업 현장에서 실시간 쓰리디 검사가 어렵습니다. 연구팀은 패턴 주사 방식의 자체 개발한 딥러닝 네트워크에 수천 개 이상의 표면 형상 측정 데이터를 학습시켜 빛 반사율이 낮거나 복잡한 형태의 표면도 실시간으로 쓰리디 형상 측정이 가능하도록 구현했습니다. 여기에 표면 결함이 있는 금속 분리판 데이터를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추가로 학습시켜 적은 양의 데이터 학습만으로 투디 검사로 판별하기 어려운 샘플 표면의 찍힘과 스크래치를 단 한 번의 촬영으로 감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기술은 측정 대상의 형태나 크기와 관계없이 생산 라인에 손쉽게 탑재할 수 있어 외부 진동과 온도 변화가 큰 생산 과정 중에도 자동으로 불량 여부를 검사할 수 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이 기술은 단 한 번의 촬영으로 표면 형상의 결함을 찾아낼 수 있어 제조 공정 가동을 멈추지 않고 품질을 모니터링할 수 있다며 연료전지 성능을 극대화하고 내구성과 안전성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이번 성과를 통해 수소연료의 상용화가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